일단 무엇보다 모든 선수들이 안전하게 잘 뛰어서 가장 가장 기쁘고요. 1회인데도 불구하고 운영에 큰 차질이 없이 잘 운영을 마친 것도 큰 소득이라고 생각을 하고, 또 코스는 그렇게 처음이라서 어렵게 놓진 않았어요. 앞으로 또 이 종합마술 대회가 많이 발전해서 우리나라에서 2스타, 3스타까지 할 수 있는, 그래서 우리나라 자체적으로 2스타, 3스타까지 하고 그 포인트로 세계선수권대회까지 나갈 수 있는, 일본처럼 저희도 그 정도의 그 크로스컨트리 강국이 됐었으면, 아니 강국은 아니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 네. 예, 1회 대회가 마쳤는데 사실은 우리가 아시안게임 나가기 위해서는 내후년에도 인도네시아 아시안게임인데 우리가 내년에 모든 선수들이 전지훈련을, 해외 전지훈련을 가야 돼요. 그 왜 그러냐면은 우리나라 자체적으로 시합이 아주 없기 때문에, 근데 이런 대회가 생겨서 또 시합장이 생겼기 때문에 앞으로는 내년까지는 당장 촉박하기 때문에 안 되겠지만 그 다음 아시안게임 때는 이곳에서 우리나라에서 자체적으로 선발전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, 그래야지만 또 많은 선수들이 기회가 올 것이고, 또 그 많은 기회가 온다면 또 우수한 선수들이 또 그 중에 더 많이 나올 것이고, 일단은 그런 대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앞으로 목표라면은 그래서 우리나라가 2014년도에 인천에서 종합마술로 금메달, 개인전 단체전 금메달 땄는데, 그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우리가 금메달을 딸 수 있는 그 기량을 확보하고, 또 말도 가리켜서 우리나라 말들이 우수하다는 걸 또 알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좋은 장소고 좋은 승마장이고 또 낙동강변을 보면서 달릴 수 있는 그런 코스입니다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승마인들께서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, 그리고 내년에는 좀 더 저희들이 계획도 좀 빨리 하고, 그리고 또 홍보도 많이 해서 많은 친구들, 또 유소년 선수도 있고, 어느 선수나 다 뛸 수 있는 그런 코스를 만들 것이고, 그래갖고 많은 선수들이 참가해서 대회가 좀 더 큰 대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